오랜만에 가네요, 승급전. 현재 5연승 중입니다. 단 12점만 올리면 가보자. 바로 갈게요. 오늘 팀은 미쳤다 그냥.
매 출동.
Only one smoke.
벌벌 떨어라. 눈먼 장님이로군. 눈먼 장님이로군. 선물이다.
사이트
한 방에.
Nice one.
있구나.
100.
Radiant 장식 뭐냐?
I'm with you, Reyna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혼자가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미치겠네.
30초 남았습니다.
저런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잘가.
어? 클로브 어디 갔어? 왜 튕겼어?
끝냈군.
아군이 한 명 남았.
계획대로만 하면 돼. 서로를 믿으면 다 잘 될 거야.
어, 뭐야? 이거 핵? 그거 아닌가? 어, 뭐야? 어? 아니 왜 튕겨?
In A.
Fuck.
Just go B.
절약왕.
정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
어? 아니 뭐야 이거. 와.
Fuck.
계속 튕기는 것 같은데?
충전이 부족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쉽게 죽지 않.
아, 진짜 오바다.
What the fuck?
Ah, shit.
<laughs> 아니 내 문제가 아니야 이거. 클로브가 지금 이 상태인 것 같은데 저랑 똑같은 상황인 것 같거든요. 컴퓨터 재부팅을 해보죠. 아니 이게 하필 불멸 승급전에서 이러면은
2A, 2 A. Oh, in A, oh, in A.
진짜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나?
시야를 잘 안 보일 거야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진짜 그냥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. 계속 나갔다 들어오는 거예요, 반복적으로. 이러면은 근데 한 판이라도 할 수 있어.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.
이젠 스카이가 끊어지네.
我的
Mid doggy? 아, 진짜 죽었겠지?
人呐，
예예예.
10초 남았습니다.
为什么挂机啊你们？
뭐요?
不 是他啊，下
스파이크가 설치.
对
那个下一下，他妈直接给我闪车，我想说有人开外挂啊。
내 것만 챙겨왔거든.
아, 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안 보일 거야. 벌벌 떨어라.
为什么呀？
튕기기 전에 빨리 해야 돼.
스파이크 설치.
这不可能是小何吧？我感觉对面应该是有人，咱们掉尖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즈 처치.
儿挂。
太浮
这的确。
잘 안 보일 거야.
二楼一个。
그냥 끝내라. 와, 22점 떨어졌어. 이거 서버 문제인가? 하면 안 되겠네요, 진짜 이거.
시야를 훔치겠어.
Two three two three.
재장전 중. 정말 한심한.
오케이, 사플로 들어갔고.
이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메인 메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재활용 라운드까지 이겨주고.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 고작 그거야? 레이즈 처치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붕뜨긴.
안 되지. 아니, 오멘 튕겼는데? 아이, 설마 진짜. 에이, 거짓말하지 마. 빨리 들어와.
벌벌 떨어라. 눈먼 장님이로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Upstairs, upstairs.
오멘 들어왔다. Nice nice. 해주잖아.
벌벌 떨어라.
뭐야?
52.
짜릿해. 눈 감으랬지.
Nice. There, maybe out.
눈 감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Up. Nice.
오케이.
폭탄 받아라!
아, 아깝다. 아, 까비.
스파이크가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해주는구나.
시야를 훔쳐주지.
사이퍼 C거든요, 이거.
경계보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넌 끝이야.
오케이.
재장전 중.
Z는 딱 봐도 D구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죽일 가치도 없던 놈이야.
해줄게.
One safety.
와, nice. 아, 이러면 과연 점수는 몇 점? 제발. 아, 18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팀 승리.
아, GG.
그 다음에도 그 뒤로도.
와, 딱 16점 받구나. 야, 오랜만에 오네, 진짜, 불멸. 좀만 더 못했으면은 바로 15점 받고 1점 남아갖고. Nice, 드디어 불멸. 진짜 어제 억까를 보상 받았네요. 와, 진짜. 지금 진짜 흐름이거든요? 바로 갑니다. 안 멈춰요, 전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네. 아.
공격팀 승리.
와, 23점. 2연승 해야 되는데. 아, 저 빡겜 해야겠다. 말리지 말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안 돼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클라우드 준비 완료.
뭐야. 어지러운데?
눈을 가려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얘네 뭔가 이상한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야.
뭘 보라고 하던데. 어 그래, 보기만 해도 부끄럽다 라든가.
아, 골 때리네. 아무래도 클로브 스카이 브리치가 3인큐에서 트롤 하는 것 같은데, 와, 내가 저기 상대 레이나였으면 진짜 얼마나 멘탈이.
내 친구들만 따라가면 돼. 저까지 인도해 줄 거야.
한편으론 다행인데 한편으로는 진짜 무서운 무서운 이야기.
빠르게 끝낼 걸 다행이야.
GG.
수비팀
신고는 해줬어, 얘들아. 저런 거 정지 먹어야지 진짜.
A지점 적 발견. 하나 잡았고 한 방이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오케이, nice.
폭탄 간다.
Nice. 뭐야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, 우리 팀이 아니었어 이거? 우리 팀 Z 없지? <laughs>
충전이 부족해. 하나 처치. 이런 하찮은.
이리로 잡았는데? 해줘 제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와, 제트야 여길 봐야지. <laughs> 에이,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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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빼. 오케이, 안 맞았어. 한 대도. 안 죽기만 하면 돼.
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죽이면 너무 좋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으면 nice. 와, 셰리프로 2kill 해주잖아. A 안 되잖아 너네. 뻔하게 B 와야죠. Nice. 진짜 오는구나. 걸려갖고. 제발. Nice. Yellow yellow. Nice. 아,
시야를 훔치겠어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G. 가자.
수비팀 승리.
팀 MVP까지 깔끔하게 다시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응원해줘서.